한국 정치 사상 첫 기록, 여당이 대통령을 고발했다. 도대체 왜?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오늘 국민의힘이 공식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에 형사 고발했습니다. 이는 취임 후 대통령에 대한 여당의 직접 고발이라는 한국 정치사에 남을 첫 사례입니다. 고발 혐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대통령이 과거 특정 검사들에 대해 부당하게 감찰을 지시했다는 직권남용 의혹, 그리고 당시 핵심 보직자였던 비서실장 강훈식, 제일부속실장 김현지도 함께 고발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공수처 수사를 명분으로 사법부 독립이 무너지고 있다, 정권이 사법을 쥐락펴락하려 한다는 강한 비판을 내놨습니다. 반면 집권 여당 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고발은 공세용 정치쇼일 뿐이라는 입장, 심판이 다가오자 수사를 빙자한 정치 공세라며 정면 비판했습니다. 정치권은 순식간에 격랑 속으로 빠졌습니다. 만약 공수처가 수사에 착수한다면 대통령에 대한 본격 사법조사라는 전례 없는 국면이 열릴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금 한국 정치의 판이 흔들리고 있습니다.